네, 일단은 곱삼이라는 게 있어요. 곱삼이 뭔지 아시나요? 그 곱상한 게 아니라 이거 여긴 새벽입니다. 새벽. 여기 모코코 밟아보세요, 여러분. 밟으면은 저렇게 감금이 걸려요. 다 오셨다. 안녕하세요. 저 혹시 아무도 마이크 안 드시나요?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디코 항상 하면은 그래. 여러분 안녕하세요 하면 말 아무도 안 해. 여러분 마이크 안 하세요 하면 그제서야 키는 거야, 이렇게. 그제서야 켜가지고 아, 안녕하세요 이러고 말이야. 수줍어가지고.
<laughs> 부러워 가지고.
떨지 말고 그냥 편하게 하시면 돼요. 배운다고. 여기는 여러분 학원입니다. 학원은 무엇입니까?
알겠습니다, 선생님.
자, 학원에 대해서 우리 밀랑님,
네.
학원이란 무엇입니까? 은육지님, 무슨 각오로 오셨습니까?
네. 다 부셔버릴 생각으로 왔습니다.
아, 그쵸. 제가 또 뭐 고인물로서 여러분들께 좀 도움이 되고자 친절하게 알려드릴 거예요. 공략 다들 보고 오셨나요?
자.
양심적으로 생각해, 진짜 양심적으로 지금 말하면 봐드릴게요.
학원 팟의 의미, 선생님의 얼굴이 점점
아, 밀랑님은 아예 공략을 안 보셨구나. 저 밀랑님, try를 올 때 공략은 항상 필수입니다. 왜 안 보셨어요? 가르쳐 주신다길래. 아, 그렇죠. 제가 가르쳐 드릴게요. 1417 각인 33332, 은육지님 3331 버스트, 그리고 우리 홀리님 3333, 그리고 길도영님이 333, 블레이드님 3331, 그리고 33333. 이분은 좀 사장님이세요, 금난솔님은. <laughs> 우리 삑사리님은 도미로 오셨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잘 부탁드리고, 혹시라도 제가 뭐 친절하게 알려드릴 거지만 죽는다고 너무 눈치 보지 마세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다 딜은 좋으니까 그래도 복명복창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를!
죄송합니다를.
자, 다시요.
죄송합니다를
죄송합니다를!
죄송합니다를
죄송합니다를.
말하지 말자!
말하지
말하지 말자.
저 다들 내가 죽으면은 아, 이게 어때서 트라이팟인데 뭐 이렇게 라고 당당하게 너무 떨지 마세요.
말자.
예, 일단은 곱삼이라는 게 있어요. 곱삼이 뭔지 아시나요? 그 곱상한 게 아니라 자기 번호 곱하기 3에서 시계 방향 가시면 돼요. 저는 1번이니까 1 곱하기 3은 3이니까 3시 방향으로 가면 돼요. 이게 기본적인 룰입니다. 자기 곱삼 자리를 한번 가봅시다. 자기 생각해서. 아니, 자기 자리 정해졌는데 왜 눈치를 봐요. 자, 여러분 잘 부탁드립니다. 하나 둘 셋 하면 화이팅 할게요.
부탁드립니다.
하나 둘 셋
화이팅!
파이팅.
화이팅! 오케이. 여러분 오른쪽에 그 마라톤 위에 보세요. 지금 버프 보이세요? 파란색이랑 노란색.
네, 보여요.
자기 발밑에도 보이죠? 발밑에도. 자, 이거 피자, 이거 자기 색깔이 들어가야 돼요. 자기 색깔 들어가기. 하나, 일단 다른 쪽에 들어갔다가 하나는 마지막 랜덤. 안 하네요. 이것도 자기 색깔로 들어가야 돼. 항상 자기 색깔을 중요해요, 여기는.
자, 이거는 어떤 패턴일까요?
이제 여기서
아, 이거 피자 외워요. 야, 아, 여기 계시면 안 되는데. 맞네. 우리 파티네. 나이스. 자, 마지막. 뭐야, 여기 아니네? 뭐야, 왜? 나 왜 맞았어? 살았으면 됐긴 한데, 이거 일단 지금 딜 넣으면은 안 되는 타이밍이에요. 지금 달 생겼죠? 이거 태양분들이 딜 더해야 돼. 아니. 딜 누가 했어요? 이번 파티 분입니다. 이게 왜냐면은 저기 달 버프가 너무 많이 들어갔어요. 그러니까 달분들이 딜을 너무 많이 해가지고 스택이 저기 너무 많이 들어가서 그런 거거든요. 자, 내가 딜 했다 손. 자, 지금 말씀하시면 용서해드릴게요. 내가 딜 좀 했다. 죄송합니다. 자, 손. 저인들. 아니, 님은 아니에요. 밀랑님 저희 파티는 아니에요. 저쪽 파티에서 잘못해가지고 우리가 죽은 거예요. 아, 제가 넣은 것 같아요. 아, 괜찮아요. 제가 딜 컷을 확실하게 안 했어요. 내가 만약에 또 빨간 버프야, 태양 버프를 가지고 있으면 노란색 자리만 보면 돼요.
장판 패턴 할 때 여기 와서 보고 있으면 좋아요, 6 시에서.
네. 그쵸. 이렇게 바드님, 이 파티의 선생님은 누굽니까?
네. 죠니 님이죠. <laughs> 네.
네, 그 월권입니다, 월권.
제가 일부러 말 안 하고 있는데.
노란색이에요. 하나, 둘, 셋, 넷. 자, 파란 모코코님 여기 와보세요.
<clears throat>
이해했어요? 안 했어요? 이해했어요? 못했어요? 아, 이해했다고. 아, 이상하게 돌아다니시던데, 이렇게. 자, 자기 곱삼. 이상한데. 아, 여기 오면 안 돼요.
<laughs>
<laughs> 아, 노란색 시작 여기에요. 마지막 자리를 설명 못하겠어. 이쪽, 이쪽, 이쪽 들어가. 오케이, 오케이. 마지막 자리가 노란색 버프는 여기. 아, 그러니까 태양. 달은 여기랑 여기. 항상 정해져 있어요. 마지막 자리는. 태양 버프 마지막 자리 어딜까요? 자, 다시 와보세요. 태양 버프 마지막 자리 어딜까요? 그렇죠. 이렇게 마지막 자리만 생각해도 죽진 않을 거예요, 여러분. 이게 딜이 좋은 파티가 막 살아남는 건 아니라 밸런스가 안 맞으면 죽는 거예요. 여기, 여기. 손가락은 안쪽. 기도를 하지 말고 패턴을 피해. 자, 지금 딜, 딜, 딜. 그런 거 누가 가르쳤어, 이거. 자기 색깔만 보기 노란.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이고! <laughs> 다들 잘하셨어요, 근데. 야, 이걸 안 속네. 나이스. 깼다, 깼다, 깼다. 아이, 잘하셨습니다, 다들. 이야, 안 죽었으면 됐지. 자, 그러면은 이 페이지는 이제 1파티, 2파티 나눠져서 가거든요.
일단 한번 가봅시다, 여러분. 한번 봐야 이게 이해가 돼요. 한번 보고 여러분 모르는 거 있어 언제든지 물어보세요. 처음에 들어가면은 일단 딜이에요. 제일 처음엔 딜이 좀 안 들어가다가 포효하고 나서 딜고. 자, 이제 넘어갈게요. 이거 넘어갈 때 이거 하나씩 해줘야 돼요. 이모티콘 안 하면 안 돼요, 이거. 오케이, 이모티콘 해주기. 국룰이에요, 이거. 안 하면 안 돼요. 비매너예요. 자, 저희 나오면은 개빡딜 갈게요, 일단. 자, 좀 있으면은 이쪽에 여기 와보세요. 보면 오른쪽에 여기 뭐 보이죠? 저쪽에. 오른쪽 건너편에 저 동그라미 맵 보여요? 저쪽에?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맞지? 아, 저 문양이에요. 이렇게 말해주면 돼요. 해치웠나? 무력, 무력, 무력! 여러분, 무력, 무력! 아, 안 돼, 뭐야, 우리 왜 탭도 없냐? 야, 무력, 무력! 뭐야. 자, 이제 우리, 자, 이거 이모티콘! 이모티콘 안 쓰면 안 돼요. 이거 사사기 안 쓰면 사사기. 미랑님 사사기 갈게요. 자, 카운터 한번 쳐주시면 감사. 카운터, 카운터! 까비. 카운터! 야, 이번에 카운터 보여줘! 아니에요. <laughs> 이게 연속으로 나올 때도 있고, 그냥 30만 데미지만.
딜.
<laughs> 됐어, 됐어요. 저희 갑니다. 자, 이거 갈 때도 이모티콘 한번 해주세요. 우리 1파티 분들이 우리 왔어요 하고 이모티콘 한번 해줘야 돼요, 이렇게. 이제 2파티 분들 갈 거예요. 자, 이모티콘, 이모티콘! 이모티콘! 잘 다녀오세요. 이거예요. 오케이. 울지 마세요. 우는 이모티콘 금지. 다음 안쪽. 오케이. 그 다음 바깥으로. 다음은 어디게요?
<clears throat> 안쪽이요.
그쵸. 아니죠. 다음 바깥쪽이죠. 방금 안쪽이었는데.
딜, 딜, 딜.
이게 안박 이게 찍기가 진짜 중요해요.
일자 피하시고.
자, 다음 바깥. 그렇죠. 자, 제작 한번 이제 방 바꿔서 가볼게요. 자, 파티 한번 바꿔. Y 누르고 가면 이모티콘 탭 있잖아요. 거기서 놀자예요. 놀자예요. 자, 이모티콘 자기 차례 쓰기. 나이스! 아니, 근데 왜 울어요? 왜 울어요? 예, 나이스.
잘 던지셨어요.
쐈어요, 쐈어요.
화력.
쏘는 거 보이죠, 이쪽에서. 이게 쏜 거예요.
노란 거 하얀 거 자꾸만 2 개씩 돌아가죠.
한시에서 전이 패턴. 자, 우리 여러분 X자로 흩어지세요. 맵 끝으로 흩어져, 맵 끝으로. 가서 이제 보라 색깔 나올 때 들어가면 돼요. 보라 색깔 나올 때. 빨리!
늦었어.
아니, 스택 빨리 빨리! 가지고 계시면 빨리 빨리 딜하세요. Deal, deal, deal. 빨리 빨리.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카운터.
됐어요, 됐어요. 나이스. 이제 우리가 가는 거예요. 저희 다녀올게요. 어우, 나이스. 자, 이제 빡딜 하시면 돼. 이제 마음껏 여러분의. 나이스.
Good.
나이스.
자, 이 phase까지는 저희가 이게 1385 레벨이잖아요, 적정이. 근데 우리가 이미 레벨도 높고 각인이 돼 있기 때문에 우리는 3phase가 목표다. 은육지님.
네. <clears throat>
자, 배틀 아이템 뭐 챙겨야 될까요?
만능 성부 모닥불?
오! 정답! 나이스. 다른 분들도 그렇게 챙겨주세요. 그리고 그 초록 모코코가 있어요. 초록 모코코는 밟으면은 이제 내가 밟으면은 옆에 사람도 감금이 걸려서 트롤입니다. 그래서 그땐 밟으면 안 된다는 거. 아, 모코코 그거 말고요. 끝! 자, 갑시다. 일단 가야 돼. 패턴이 너무 많아, 이거. 아, 죽으면서 배워야 돼. 어쩔 수 없어. 다 설명 못해, 이거. 자, 이거 점멸기! 머리 위에! 머리 위에 누구야? 오케이, 가만히 나눠서 가요, 나눠서. 밑에 깔렸죠, 밑에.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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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자, 다시 갈게요. 다리를 모으고 하늘로 아우 한단 말이에요. 이렇게 뭐 쏘아 올리는 듯이. 그러면 점멸기예요. 아시겠죠?
아, 요번에는 바닥장판하고 같이 나와가지고 엇가였어.
벌써부터 그 억까 가르치면 안 돼요.
제자리, 제자리, 제자리.
뉴비들한테 억까 가르치면 안 됩니다. 이거 안으로가 아니라 바깥으로. 이거 나도 헷갈려 한 번씩. 아, 자, 가운데 이제 바뀌었어, 그치? 이거 여긴 새벽입니다. 새벽. 올해도 달라요. 여기 모코코 밟아보세요, 여러분. 밟으면은 저렇게 감금이 걸려요. 이렇게 밟으면 안 되는 거, 밟으면 안 되는 거 이제 밟지 마세요. 테스트 해본 거예요. 만약에 감금 걸리면은 핑 찍어주세요. 풀어달라고. 안 어렵죠, 여러분. 근데 서포터 없으면은 가면 안 돼요, 여러분. 서포터 없는 파티 가지 마세요. <laughs> 밤이다. 오, 밤이죠. 딱 봐도 밤이죠. 밟으면 안 돼요. 이거 밟으면 독장판이에요, 이거. 같이 먹고. 오케이.
이거 다 먹어야 돼요.
이거 바닥에 떨어진 파란 다 먹어요, 이거.
한 점, 한 점, 파란 점, 파란 점.
네, 이거 독장판이랑 헷갈려서 독장판 먹으면 안 돼요. 오케이, 나이스. 하나 먹었나? 여기 독장판 보이죠, 여러분? 독장판 누가 밟았어, 이거? 아, 이것도 누가 밟았어? 너무 오중첩이 최대거든요. 너무 많이 쌓이면은 많은 양 드세요. 자, 이번에 새벽입니다, 여러분. 새벽 먹이요. 말해보세요, 여러분.
보호막이요?
아, 그쵸, 보호막. 자, 이거 모코코 먹으면 안 되는 거예요. 먹지 마세요. 아니, 가운데 나만 걸렸잖아. 다 봤어, 다 봤어. 똥 뿌리고 가셨어. 아, 이거 새벽, 전멸기 이거 보호막, 보호막, 보호막. 나이스. 이거 보호막 위치를 미리 생각하면 좋아요. 여기 하면 어떡해요. 아, 젓가락 가운데로. 아, 물약 없어요. 자, 모닥불 깔아드릴게요. 야, 모닥불 잘 깔았어요. 야, 이거 말도 안 했는데 잘 깔았어. 오, 나이스!
깼네? <laughs>
오.
야, 나이스! 볼 거 다 봤다. 길도 형님.
네.
어떠셨나요?
생각보다 할만한 것 같은데요.
님들 레벨이 높아서 그래요. 이게 1415에다가 각인 이렇게 맞추고 와서 그나마 계속 <laughs> 뭐야 이거 짝꿍이 뭐야 이거. <laughs> 세코핏이라 웃기신 거예요?
있는 것만 일단 다 넣었는데.
아, 있는 거 우리 도우미 바드님이세요. 우리 후원해주시는 삑사리 잘난다님 감사합니다.
퍼플 보상 받았습니다.
<laughs> 금난설님은 33333이에요. 그냥 따라다니기 바빴는데 <laughs> 이제 공략 보잖아요. 그럼 좀 보일 거예요. 현재 얼마 정도 하셨어요? 40 정도. 와, 40 정도 하면 이렇게 좀 편하게 시작하실 수 있습니다 진짜. 아, 어제 만들어서 현질하셨어요?
네네.
얼마 하셨어요?
50 정도 한 것 같은데.
50인데 왜 이분은 50인데 이렇고 저분은 50인데 왜 33333이지? 아니 뭐 비교하는 건 아니고 궁금해서. <laughs> 아, 돌 차이. 아, 조니님과 함께해서. 아, 좋았습니다. 홀리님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카드가 없으시네요. 근데 카드 없어요? 아니 꼽이 아니라 이거 좀 확인하는 거지. 나중에 파티 갔는데 카드가 없어. 그래서 막 잘리면 어쩔 거야.
처음엔 겁먹었는데 들어가 보니까 바드가 무조건 필요하다고 느꼈습니다.
아, 지금 홀리님 계신데 지금 서폿이라고 해주시겠어요?
아, 죄송합니다. <laughs> 아, 네, 서퍼님. <laughs> 아.
오해의 여지가 있었어 방금. 1각 2각 남바솔 2각. <laughs> 아, 세리아 열심히 좀 다니셔야겠다 떠사. 자, 오늘의 MVP 밀랑님께 박수.
짝짝짝짝.
자, 점심만 일반식님께 박수.
짝짝짝.
자, 우리 길도형님께 박수. 오늘 정말 고생 많으셨고 제가 좀 못 알려드린 것도 있을 거예요. 좀 다음에 공략을 보면은 좀 더 아, 이게 이거였구나 하고 이해가 되실 거예요. 다음 주부터는 한번 또 여러분들끼리 한번 도전해보시길 추천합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자, 다들 고생 많으셨습니다. 즐거운 주말 되세요.
고생하셨습니다.
여러분 보이시죠? 아르고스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생각보다 딜이 모자라거나 그러진 않아. 다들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질문
후원해주시는 삑사리 잘난다님, 양덕이님, 송아지님, 정실부인 미키님, 김마리님, 힘유님, K병우님, 조대행님, 뜨끈한 국밥님, 월화낭자님, 열새님, 종건님, 사랑씨님, 황지연님, 조유리님, 이기덕님, 연재이님, 스코종우사님, 오목눈이님, 조병재님, 엔드줄라이님, 홍이소님, 로이드님, 작은바드님님, 봄여름님, 치키님, 옛날식당님, 노잉이님, 서동진님, 병따무님, 여율님, 앨리슬런제이님, 두찌님, 담탱이님, 엔터마하님, 나이롱님, 디에미님, 동무님 감사드립니다.